주소 찍어줘요.
아, 그렇게 많은 데가 어떻게 이게.
아니, 거기, 서울
그러니까
네.
닭발집인데 집중이 설치해야 된다고.
숯이,
어저께 올라올 때 예, 지금
참숯을 전에 쓰셨을 때는 어땠어요?
아, 참숯 썼을 때는 지금 현재 기름이 떨어지면 불이 확 나요.
와서 지금 와가지고 저 뭐야, 가고 얘기해달라니까
예.
불이 확 나면서 여기가 시커매지잖아요.
이게 얼마 얘기했냐? 890만 원.
시커매지고 타면은 안에 기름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.
어제
예.
근데 저희 대나무 숯 같은 경우는 이게 타지가 않으니까 여기 그렇게 딱 보시면은 여기 지글지글 끓잖아요.
20대 잘 나왔어. 우리가 하도 얘기하다 보니까
예.
얘기하면서 이제 얼굴을 안 보는데 이제, 목소리 들으면 뺀질뺀질 막, 그러니까, 그럼 내가 이제 많이 부를 때는 조금 이제
그러니까 이게 타지가 않으니까 장어 기름이 쏙 빠지는 거예요. 여기서 빠지면서 이게 내려가잖아요.
예.
메모를 해야 되는데, 이거 안 나와서 내가 영어
그러면 이게 숯이 먹는 거예요, 지금.
그게 참숯은 이런 게 안 돼요?
못했을 거야.
아니, 전혀 안 돼요.
어제 얼마 불렀더라, 뭐.
왜냐면
예, 예.
전혀 안 돼요?
되기 전에 겉에 거기면 타버리니까.
근데 이제 보통
타버리니까.
네.
아웃라인 이제 우리가 부르는 금액이 있는데, 어떻게 보면 1, 200 더 부를 때도,
저희가 이게 소금구이를 굽다가 양념을 굽잖아요. 그럼 일단 이걸 타잖아요. 근데
안 달라붙어.
이 생짜가 들어가도 1도 안 달라붙어요. 그리고 이게 이 판이 새까만 상태에서 양념 그 양념 때문에 붙잖아요. 근데 만약에 이베리코나 무슨 돼지고기 굽고 장어 생짜를 갖다 놔도 시커먼 게 1도 안 붙어요.
안 달라붙어.
어.
깨끗해요. 그리고 저희는 처음에
어.
때문에 그런가?
네, 생짜가 들어가요. 처음에 불판 딱 올라가면은 손님 갈 때까지 안 바꿔요.
예.
여기 장어 100인분, 200인분을 구워도 10마리, 20마리 구워도 절대 판 안 바꿔요.
어.
안 바꾸는 이유가
그러니까 양념 굽다가 생을 구워도 그 양념이 안 묻어난다.
생을 구워도 안 달라붙어요. 안 붙고 여기서 다른 돼지고기를 구워도 장어 내가 배지가 않아요.
그것 때문에 그런가?
불판도 그렇고 일정한 온도.
네. 그러니까 손님들이 안 바꿔달라는 이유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그대로 가는 이유가 얘가 생짜가 올라와서 뭐가 들러붙어야지 판을 바꿔달라고 하잖아요.
온도 편차가 되죠. 온도가 200도 됐고, 300도 됐고, 500도, 700도라면 불판이 이제
근데 안 들러붙으니까 손님들은 바꿔달라고 소리도 안 해요.
쉽게 이제 양념이 탈 때, 이런 내용이 이제 떨어져 나오고 하니까 그런 거예요.
그러니까 너무 신기하다, 뭐 이게 어떻게 된 거냐, 사고 싶다, 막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도 절대 바꿔달라고 소리는 안 해요.
이거는 온도가 일정하기 때문에, 여기다가 양념,
오케이.
끓으면 올라올 거 아니에요. 불이 올라오거나 겉면이 타잖아요.
그러면 예를 석쇠에 이렇게 탄 게 붙는데,
근데 우리는 기름이 툭툭 떨어지면서 이게 숯이 먹기 때문에 예, 안 떨어져요.
그 숯이 기름을 먹지만 화력은 안 떨어진다. 어허.
그리고 여기다가
근데 참숯은 기름 떨어지면 화력이 죽어버리잖아.
죽어버려요. 죽어버려요.
예.
아까 이제 선생님이 처음에 이제 왜 불에 붙이고 위에 이거를 올렸어요.
사장님 앉으세요. 예.
예.
상관없어요. 그래도.
예.
그러면은 이렇게 붙어요, 불이.
예. 예.
그리고 저희 여기 이 판에 물이 들어가잖아요. 이 속에.
예. 예.
근데 물이 이렇게 온도가 높으니까 물이 이렇게 자꾸 끓어서 막 저기 쫄아들 거 아니에요, 이제.
예. 예.
그럴 때 우리가 여기다 물을 붓잖아요.
예.
그럼 숯이 젖었죠? 조금 숯이 살아나요.
그래요? 참숯은 안 그래?
참숯 죽어버려요.
죽어버려.
100% 죽어버려서 연기가 막 나요. 근데 얘는 불이 부어도 연기가 안 나요.
예. 예.
그리고 얘는 숯 자체가 살아나요.
예. 기름이 떨어져도 안 죽는다.
안 죽어요. 안 죽잖아요.
음, 음, 그리고 고기가 안 탄다.
계속 살아나고 있어요. 안 타요.
음,
그리고 이거 계속 올려놨잖아요.
음,
참숯 같으면은 얘 새카매져 있어요. 100% 새카매져.
음,
이렇게 안 돼요.
판 있잖아요. 아무리 냄새 맡아봐도 락스 냄새, 세제 냄새 1도 안 나요.
음,
얘는 물에 담갔다가 씻으면 그냥 나가요.
음, 음, 음,
다른 데는 그렇게 하면 안 닦여요.
근데 그게 숯 때문에 그런가요?
근데 얘는
아무래도.
아, 이건 석쇠, 기름.
석쇠, 예, 기능이에요.
아, 석쇠도 기능이 있다는 거죠.
예, 예. 락스는 세제 냄새 1도 안 나요. 아무리 맡고 한 시간을 맡아도 안 나요.
음.
안 날 수밖에요. 물만 닦으니까.
여기를 만졌을 때 안 뜨겁네.
안 뜨거워요.
예.
제가,
응.
음.
이것도 특별한 석쇠인가요?
응.
예?
석쇠 자체도 특별한 건가요?
이 보시면은, 이 석쇠가 특별한
걱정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자꾸 판을 바꾸잖아요.
캔으로 된 석쇠라든지 이런 거 하면 무조건 바꿔요.
똑같은 장어 맛이 안 나요.
그러니까 양념을 굽다가 센 걸 구워도 탄 바꾸지 마라.
안 바꿔요.
예.
바꾸지 마가 아니고 안 묻으니까 안 바꾸고, 그러니까 바꿔달라 소리도 안 하고 이거 봐요.
아, 안 바꿀 필요가 없다.
대나무 숯이니까 지글지글 끓는 거예요.